하나님은 지금 그 이스마엘을 낳고 이스마엘이 하나님의 뜻의 성취라고 생각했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내 앞에 완전하라. 내가 너를 인도하고 내가 너를 이끌고 내가 너를 감독하는, 내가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씀하시면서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전능자라, 전능한 하나님이라 고백할 때 우리의 처절한 무능함과 우리의 처절한 연약함 앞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기에 뒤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 그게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이다라고 아브라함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많으니 우리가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게 전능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계획과 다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 하여도 그분이 가지고 계신 계획과 그분이 가지고 계신 뜻과 그분이 가지고 계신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따라가 고백하는 것이 전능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라는 겁니다.